사월 오일 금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이전 영상 추천드렸던 헌트 일, 이 주 전에 문자 주셨던 분들은 이미 업비트에서 매수하셔서 지갑 이동시키고 아직 수량 남겨두고 물량 남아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사월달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사월달이 시작하고 봄이 오면서 야외 활동이 많아졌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선생님들 통해 제가 비비큐 기프티콘 열 개, 피자헛 기프티콘 열 개를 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제 번호에 꼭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응모가 되면서 피크닉 즐기실 때 맛있는 거 드시라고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마지막에 나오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추첨을 통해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 수익 챙겨드렸고 문자 주셔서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하셨다고 한다면 당일만으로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이제 다음 수익 볼 종목 진행해야겠죠. 예상 수익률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사월 구일 최종 매도입니다. 현재 업비트 빗썸에서 활발하게 거래 중인 종목입니다. 공일공 삼일팔일 팔육칠팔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주세요. 에이아이 암호화폐 토큰 합병 승인을 신청했고 당연스럽게도 언론의 종목 이름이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에스이씨에서 승인 대기 중이고 승인과 동시에 수급 포착까지도 완료했습니다. 현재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에서도 상장 중인 코인과 합병입니다. 칠십오억 달러라는 자 엄청난 큰 규모입니다. 자, 그럼 세력들은 현재 합병 소식을 들은 중국, 미국 세력들은 그 코인에 대한 매수를 진행하겠죠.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지금 며칠 동안 이십사 시간 계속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수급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왜 시간을 정해뒀을까요? 이 세력들이 폭등 고점 타이밍에서 털어먹으려고 등쳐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어떤 투자든 털어먹는 건 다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하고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한 팔십에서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딱 챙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땡땡땡 코인을 강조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다 같이 살아남으려고 돈 벌려고 추천드리는 겁니다. 문자 보내주시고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물리신 코인 종목이 있다고 하면 저한테 상담하셔도 좋으니 개인번호 공일공 삼일팔일 팔육칠팔 번호로 일이라고 딱 적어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언론 발표와 동시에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땡땡땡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절대적으로 비용 요구 없습니다. 사칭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칠 거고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뵐게요. 요 코인에 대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